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관유정에서 예명을 붙이신 복색화 홍학입니다. 복색화 홍학은 화근이 없고 평견한 화형이 예쁜 주홍 색상의 깨끗한 수선판을 지닌 대륜의 복색화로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의 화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본 홍학 같은 경우에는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17cm에 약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복색화 홍학, 아주 인상적인 화형과 복색화의 무늬가 아주 좋은 홍학, 두 촉에 자마 하나고요. 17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복색화 홍학은 1번이었습니다. 1번 홍학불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홍학불입니다. 2번 나사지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나사지 무늬가 굉장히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잘 나사지가 들어가 있고요. 자, 한 촉에 자마도 하나 있고 12cm에 폭이 1.3까지 나오는 아주 잎폭도 넓은 보기 좋은 나사지 단엽입니다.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한 예배품으로서의 가치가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아주 이뻐요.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가 있는 나사지 단엽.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 12cm에 1.3까지 나오는 나사지 단엽 2번입니다. 2번 나사지 단엽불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나사지 단엽불입니다. 3번 호복륜입니다. 아주 이쁜 호복륜인데요. 무늬가 상당히 고급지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잎장에도 이렇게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치마 잎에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흠이라면 잎장 끝이 이쪽 촉수가 지금 약간 잘린 부분이 두 군데 있고요. 전반적으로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이쁜 호복륜. 자, 2.5촉입니다. 한 잎장짜리가 또 하나 있고요. 2.5촉. 저희 난실에서 아주 인기리에 거래가 되던 그런 복륜인데요. 자, 호복륜, 아주 이쁜 호복륜입니다. 자, 잘 배양하시면은 상당히 이쁜 관상적인 가치가 있을 걸로 보여지는 그런 좋은 품종의 호복륜, 이쁜 호복륜 2.5축에 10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호복륜 3번이었습니다.
3번 호복륜 뿌리입니다. 2.5촉짜리 호복륜 뿌리입니다. 4번 이쁜 황산반입니다. 굉장히 화려한 황산반인데요. 무늬가 거의 뭐 전면 산반처럼 이쪽 입장에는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집에는 아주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고요. 전입장에, 거의 전입장에 산반 무늬들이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이쁜 종자예요. 자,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 14cm에 0.89 정도가 나오는 이쁜 황산반. 꽃도 아주 화려하게 나올 걸로 기대가 되는데요. 꽃은 아직 확인을 못 해본 상태고 아주 이뻐요. 두 촉짜리 이쁜 황산반, 두 촉에 자마 하나, 14에 0.89, 4번입니다. 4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황산반 풀입니다. 5번 중합중투입니다. 녹가시 두툼한 중합중투. 가을 햇볕에 극황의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발색이 조금만 더 되면은 아주 화려한 극황의 중합중투로 아주 멋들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전진 쪽으로 광엽으로 아주 발전을 잘해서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어디 명명품에 비해도 전혀 빠지지 않는 중합중투. 이쁜 종자죠. 본 중합중투는 두 촉짜리고 17cm에 1.2, 1.2까지 나옵니다. 무늬가 상당히 이쁜 중합중투인데요. 발색이 지금 잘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주 녹가시 두툼하고 묵직하고 엽성도 후육에 아주 보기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중합중투 두 촉짜리 5번이었습니다.
5번 중합중투뿔입니다. 두 촉짜리 중합중투뿔입니다. 6번 중투기와 청광입니다. 전남 광주가 산지로 하상근님께서 명명하신 중투기와 청광인데요. 화근이 없으며 아주 독특한 산반 중투화의 예를 보이는 기와이고요. 미녀라 명명된 작품의 특징과는 상당히 근접한 기운이 느껴지며 한국과 일본에서 유사한 예를 보이는 품종이 전혀 없는 명품의 중투기와 천광입니다. 두 촉짜리 청광. 본 청광은 두 촉에 23cm에 폭이 1cm까지 나오는 아주 건강하고 자기 좋은 그런 중투기와 청광입니다. 23에 폭이 1cm 정도가 나오고 두 촉짜리고요. 중투기와 청광 6번입니다. 두 촉짜리 중투기와 청광뿔입니다. 7번 산반화 천상입니다. 천상은 경북 청도가 산지로 김상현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명품의 산반화죠. 본 천상 같은 경우에는 한 촉짜리고요. 17cm에 0.7 정도가 나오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전면 금계 산반으로 터졌던 그 종자 같은 종자입니다. 거기에서 터져서 그렇게 나왔는데요. 원판의 산반화, 아주 화려한 전면 노코 산반에서 원판의 산반화가 멋지게 나오는데요. 너무나도 유명하고 인기가 좋은 그런 품종으로 많은 분들이 배양을 하고 계신 품종인데요. 자, 다른 품종에 비해서 터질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품종입니다. 천상. 거기에 여기에서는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전면 금계 산반으로 잘 터졌던 종자, 그 종자입니다. 자, 7번 천상 한 촉짜리 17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7번이었습니다. 7번 한 촉짜리 천상뿔입니다.
두화 색설 원행두입니다. 두화 색설 원행두는 두터운 화육과 하트 모양의 색설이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전남 장성이 산지로 꽃은 귀여운 두화가 피고요. 색설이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풍만하고 둥근 꽃잎이 녹색으로 물든 두화에 두툼한 설판에 또 여의설에 짙은 자홍색의 설점이 넓게 자리하여 인상적인 그런 품종인데요. 인기가 역시 좋은 품종이죠. 원행두, 한 촉짜리 원행두입니다. 본 원행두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자마 하나고요. 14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원행두 8번입니다. 8번 원행두 풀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원행두 풀입니다. 9번 보기에는 서호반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서반, 서호반, 호피반 그렇게 보여지지만 이거는 서산반입니다. 여기에서 서산반의 모습을 찾기가 힘들어도 이거는 서산반입니다. 이거하고 같은 종자가 또 있는데요. 거기에는 서산반 무늬가 아주 서호반에 서산반 무늬까지 아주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고, 아직 꽃은 못 보고 지금 분주만 지금 여러 번 해놓은 상태라, 자, 이건 그 종자에서 뒷대 쪽으로 자, 신화를 한번 받아볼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서산반 두 촉짜리고요. 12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무늬가 굉장히 예쁩니다. 잎 끝에 녹이 없다고 해서 타진 않습니다. 이거는 자, 잘 타지 않는 그런 종자고요. 이쪽 잘린 부분은 배양하면서 약간의 문제가 있어서 잘리게 된 거고, 이쪽 입장도 보시면은 같은 이 뒷대 쪽이고 두 입장은 잘렸고 요거는 지금 잘 있는데요. 전혀 데미지 없이 잘 있습니다. 자, 입엽성으로 또 여배로도 상당히 이쁘고 아직 꽃은 확인을 못 해본 상태고 꽃도 솔직히 기대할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렇게 이쁜 서산반입니다. 자, 색감이 상당히 고급지고 입장도 힘이 있어 딱 서있는 이쁜 종자 서산반 두 촉짜리 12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9번이었습니다.
9번 두 촉짜리 서산반 뿌리입니다. 10번 복륜입니다. 3반 복륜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3반 복륜에 꽃대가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 꽃대도 달려 있고 아직 여기에서 어떤 꽃이 피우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복륜에 풍성한 복륜, 그리고 잎장들도 그렇게 늘어지지 않은 보기 좋은 만큼 딱 그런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 좋은 복륜에 꽃대를 하나 달고 있고 네 촉에 꽃대 하나 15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 아주 보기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쁜 삼반복륜의 꽃대. 자, 바로 봄에 꽃감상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쁜 복륜의 4촉짜리, 그리고 꽃 일경 15cm 폭이 1cm까지 나오는 깔끔한 복륜, 삼반복륜 4촉짜리 10번입니다. 10번 복륜 뿌리입니다. 4촉에 꽃대 하나 달려있는 복륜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